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일을 상상하라. 상상이 깊어지면 현실이 된다. 상상현실의 피렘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최근에 급한 프로젝트가 생겨가지고 그쪽을 집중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렇지만 저희 채널 상상현실은 언제나 현실이 되는 미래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존에 올린 영상만 가지고도 잘 참고하시면 현실이 되는 미래를 얼마든지 짐작할 수 있다고 보고요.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정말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이 터질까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 상상현실과 함께 하시면 머지않은 미래에 현실이 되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잠시 공지 말씀드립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위에 이메일로 시청 소감을 진솔하게 보내주시면 선물로 제가 추천하는 예언과 미래에 대한 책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멤버십을 오픈했는데요. 일반 영상에서 다 하지 못한 이야기는 멤버십 영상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만 봐도 어떤 내용인지 감이 잡히시죠? 타츠키 료의 예언 영향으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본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이 터진다는 공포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며칠만 지나면 칠월달인데 갑자기 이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급한 마음에 시간을 쪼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타츠키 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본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이 터진다는 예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녀의 예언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본 열도 남쪽 태평양의 수위가 상승하고 일본과 필리핀 사이 바다 위에서 폭발처럼 물이 분출되며 거대한 해일이 퍼져나간다. 규모는 동일본 대지진의 약 세 배. 지형이 변화해 홍콩, 대만, 필리핀에서로 연결되는 모습이었으며 재난 이후 더 빛나는 미래가 펼쳐진다. 이것을 보면 타츠키 료는 일본과 필리핀 사이라고 했지 어디에도 난카이 해곡 대지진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난카이 해곡 대지진 주기가 가까워오면서 타츠키 료의 예언과 억지로 연결되어 가지고 그 공포가 확산되고 있는 거죠. 난카이 해곡 대지진 주기는 백 년 전후인데요. 마지막으로 일어난 대지진이 천구백사십육 년 쇼와 난카이 지진이니까 현재 거의 대지진 주기에 가까워지고 있죠. 공식적으로도 난카이 해곡에서 삼십 년 이내에 규모 팔에서 구의 강진이 발생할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했으니까 가까운 시일 내에 터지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타츠키 료는 난카이 해곡 대지진이 터진다는 예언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년 추가판 서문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죠. 난카이 해곡이라는 말을 쓴 적도 없고 구체적인 지진 예측을 한 적도 없다. 단지 꿈을 기록했을 뿐이며 실제 위치 시간은 다를 수도 있다, 이렇게요. 하지만 그녀가 분명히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이 공포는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본 여행 예약률은 급감하고 난카이 지역 호텔의 칠월 한 달간 예약률도 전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하죠. 예약 취소율이 너무 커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정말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이 터질까요? 저도 이전에 이것과 관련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저의 논리로 분석했을 때 올해 칠월 난카이 해곡 대지진은 터지지 않는다고 봅니다. 물론 작은 지진은 터질 수 있겠지만 일본에서 공식적으로 말하는 대지진은 터지지 않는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왜냐? 여러 예언과 상호 검증을 해봤을 때 맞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 예언을 상호 검증하고 분석해보면 미래에 일어나는 사건의 선후 관계를 알 수 있는데요. 그 선후 관계가 맞지 않다는 말입니다. 여기에 전제 조건이 하나 있는데요. 앞으로 일어날 난카이 해곡 대지진은 단순히 난카이 해곡 대지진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예언가가 말한 일본 침몰과 연결되는 대재난이 된다는 것이죠. 좀 전에 사건의 선후관계를 말씀드렸는데요. 그 사건은 대만 해협에서 일어나는 미중전쟁과 한반도 전쟁, 일본 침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사건의 선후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전 영상에서 미중전쟁과 한반도 전쟁은 거의 동시에 터진다고 말씀드렸죠. 더 세밀하게 선후관계를 따진다면 한반도에서 전쟁이 먼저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하는 사건이 터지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전쟁이 먼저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대만 해협에서 미중전쟁이 터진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 미중전쟁과 일본 침몰과의 선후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문제인데요. 일본 열도가 침몰하면 일본은 재난으로 붕괴되어 버리고 일본을 포함해서 괌, 오키나와 등에 있는 미군 기지는 엄청난 쓰나미로 파괴되어 버립니다. 대만과 한국도 엄청 피해를 보겠죠. 물론 중국과 북한도 피해를 보겠지만 이런 상황은 중국과 북한에게 유리한 상황이 됩니다. 대만을 쉽게 점령할 수 있고 미중 전쟁 자체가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 되겠죠. 하지만 예언에서는 분명히 미중 전쟁이 일어나고 이 전쟁에서 중국은 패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침몰은 미중 전쟁보다 먼저 일어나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올해 칠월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이 일어난다는 건 예언의 논리상 맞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일어날 난카이 해곡 대지진은 일본 침몰로 가는 대재난의 시작이 된다는 것이죠. 저는 지난 영상에서 일본이 침몰하는 데는 세 가지 핵심 재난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난카이 해곡 대지진과 도쿄 직하 지진, 후지산 대폭발입니다. 난카이 해곡 오른쪽 끝에 후지산이 있고 후지산 인근에 도쿄가 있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충분히 줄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난카이 해곡 대지진은 주기가 백 년 내외고 도쿄 직하 지진은 주기가 약 칠십 년인데요. 난카이 해곡 대지진은 지진 주기가 거의 다 됐고 도쿄 직하 지진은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 대지진 이후 천구백구십삼 년이 다음 지진 주기였으니까 지진 주기가 한참 지났습니다. 도쿄의 고층 빌딩들이 땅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지진은 터지지 못하고 그 아래에 엄청난 에너지가 쌓이고 있는 거죠. 터질 때는 그전보다 훨씬 강한 지진이 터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터지는 난카이 해곡 대지진과 도쿄 직하 지진, 후지산 대폭발은 일본 침몰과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다면 다음 주기인 백 년 후가 되고 그때 일본 침몰이 된다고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다른 예언과 맞지 않는 시나리오입니다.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번에 터지는 난카이 해곡 대지진은 일본 침몰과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만 해협에서 일어나는 미중 전쟁 후에 난카이 해곡 대지진이 터집니다. 언제 일어날지는 알 수 없지만 가까운 시일 내에 일어나겠죠. 그래서 올해 칠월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은 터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츠키 료가 예언한 일본과 필리핀 사이 해저 대지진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의 약 세 배라 하고 홍콩, 대만, 필리핀이 서로 연결될 정도면 엄청난 피해가 예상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미중 전쟁이 성립될 수 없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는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내일을 상상하라. 상상을 깊이 하면 현실이 된다. 상상현실의 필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